우리는 말로만 소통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몸이 먼저 반응한다는 것을 아시나요? 긴장될 때 손이 땀에 젖고 불안할 때 발끝이 떨리며 거짓말을 할 때 목이 뻣뻣해지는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감정을 담당하는 변연계가 신체 반응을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의 변연계는 위험을 감지하면 우리가 도망칠지, 싸울지, 혹은 멈출지를 결정하는데 이러한 본능적인 반응이 거짓말을 할 때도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죠. FBI나 심리학자들은 이 점을 활용하여 사람들의 신체 언어를 분석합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눈을 피하거나 목을 만지며 특정한 질문에 몸을 움찔하기도 합니다. 이런 신호들은 말보다 더 정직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진실을 말하는지 거짓을 말하는지를 판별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FBI 행동의 심리학에서는 이들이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이며 연습을 통해 누구나 활용할 수 있다고 소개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일상에서 상대의 거짓말을 어떻게 간파할 수 있을까요? 비언어적 신호를 읽어내는 법, 그리고 거짓말을 할 때 나타나는 몸의 무의식적 반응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우리의 뇌는 두개골 속에 있지만 그것이 보내는 신호는 온몸에 퍼져나갑니다. 특히 감정을 관장하는 변연계는 거짓말을 하거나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즉각적인 반응을 일으킵니다. 변연계는 뇌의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인류가 진화하면서 생존을 위해 가장 먼저 발달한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논리적으로 생각하기 전에 먼저 본능적으로 반응합니다. 거짓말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말을 하면 변연계는 이를 위협적인 상황으로 인식합니다. 왜냐하면 거짓이 들통날 경우 사회적으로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때 변연계는 자동으로 신체 반응을 일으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보호하려 합니다. FBI 행동 분석가인 조 네버로는 이에 대한 대표적인 반응으로 세 가지 F가 있다고 해요. 첫 번째 반응은 동결, 프리즈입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순간적으로 몸을 굳히거나 특정한 움직임을 멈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동물들이 포식자를 마주했을 때 몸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처럼 인간도 위협을 감지하면 본능적으로 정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짓말을 하는 도중 갑자기 눈을 깜박이지 않거나 평소보다 몸의 움직임이 줄어든다면 변연계가 동결 반응을 보낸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반응은 도망, 플라이트입니다.
거짓말을 할 때 심리적으로 불편함을 느끼면 몸을 상대방과 멀어지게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화 도중 상체를 뒤로 젖히거나 한쪽 다리를 문 밖으로 향하게 두는 행동은 무의식적으로 도망가고 싶어하는 심리를 반영합니다. 또한 시선을 피하거나 손을 입이나 얼굴에 가져가는 행동도 거짓말을 할 때 자주 나타나는 도망 반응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반응은 싸움, 파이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짓말을 들키지 않기 위해 적극적으로 자신을 방어하려 합니다. 질문을 받으면 과하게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거나 불필요하게 공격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FBI 수사관들은 용의자 신문에서 그들이 거짓말을 하는 경우 질문을 반복하면 화를 내거나 질문을 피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싸움 반응인 것이죠. 물론 변연계가 작동하는 방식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만 신체적으로 숨길 수 없는 특정한 패턴들은 분명 존재한다고 합니다. 거짓말을 하는 동안 나타나는 이런 비언어적 신호들을 잘 살피면 상대의 진실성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요원들이 거짓말을 알아내는 추가적인 전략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체 움직임이 자연스러운가? 평소보다 과하게 억제되거나 움직임이 갑자기 많아지는 경우 거짓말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눈 깜빡임과 시선 처리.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시선을 피하거나 오히려 반대로 상대방을 과하게 응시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세 번째, 호흡과 목소리 변화. 거짓말을 하면 변연계가 작동하면서 심박수가 증가하고 호흡이 얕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번째, 방어적인 신체 자세. 팔짱을 끼거나 손을 얼굴에 가져가는 행동, 출구 방향으로 몸을 기울이는 등의 행동이 나타나는지 관찰합니다. 다섯 번째, 과도한 방어적 태도. 거짓말을 할 때 상대방이 질문을 피하거나 화를 내며 반격하려 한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상대의 거짓말을 감지하기 위해 또 다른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저자는 관찰자 역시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고 신체 언어를 제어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말하죠. 자신의 감정을 제어하지 못해서 상대에게 화를 냈다면 상대의 싸움 반응은 어쩌면 당연한 반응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감정을 안정시키는 방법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호흡을 조절해야 합니다. 거짓말을 탐지할 때는 심박수가 올라가거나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이때 천천히 깊게 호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호흡을 하면 변연계의 과도한 반응을 억제하고 논리적인 사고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개방적인 자세를 유지하라.
팔짱을 끼거나 다리를 꼬는 것은 방어적인 자세입니다. 거짓말을 탐지할 때는 신체를 개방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상대에게 압박감을 주지 않으면서도 상대의 행동을 더욱 명확하게 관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째, 자신의 손동작을 자연스럽게 하라. 거짓말을 탐지하는 과정에서 너무 과묵하거나 움직임이 줄어들면 오히려 상대가 방어적인 태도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손동작을 유지하며 상대의 반응을 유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 이제 나의 감정을 다스렸다면 상대의 거짓말을 유도하는 질문에 대한 방법을 배워볼 차례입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자신의 거짓말이 들통나지 않도록 방어적인 태도를 보인다고 해요. 따라서 직접적으로 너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라고 묻기보다 신중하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첫 번째, 열린 질문을 던져라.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가능한 짧고 간결하게 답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와, 이런 일이 대체 어떻게 일어난 거야? 와 같은 열린 질문을 던지면 그들은 말을 더 많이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거짓 신호를 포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같은 질문을 다른 방식으로 반복하라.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스스로 기억을 조작해야 하기 때문에 같은 질문을 여러 방식으로 하면 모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그때 몇 시였어? 라고 묻고 몇 분 이후에 아까 그게 몇 시쯤이었더라 라고 다시 물어보면 상대의 대답이 일관적인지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의미 없는 세부 사항을 물어보라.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주요 사건에 대해 미리 답변을 준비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소한 부분까지 세세하게 기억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때 무슨 색 옷을 입고 있었어? 주변에 뭐가 있었어? 같은 질문을 던지면 거짓말하는 사람은 예상하지 못한 질문에 당황하여 신체 반응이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대의 신체 언어를 관찰할 때 유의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거짓말을 탐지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단순한 신체 반응 하나만으로 거짓말이라고 단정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상대가 평소에 어떤 습관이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신체 언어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평소에도 말을 할 때 눈을 피하는 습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의 평소 행동을 기준으로 거짓말 신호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신호를 종합적으로 분석할 수 있어야겠죠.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마라. 상대의 거짓말을 의심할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오히려 상대가 더욱 방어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침착하게 관찰하고 논리적으로 질문을 이어가는 것이 거짓말을 탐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러분은 FBI 수사관들처럼 거짓말쟁이를 능수능란하게 분별할 수 있다면 무엇을 하고 싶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지금까지 FBI 행동의 심리학이었습니다.